예, 저는 하남시에 살고 있는데요.
네.
그 하남시 덕풍역 부근에 한 1km 미만 쪽에 이제 오피스텔을 이제 분양을 지금 하고 있더라고요.
덕풍역이요. 네. 네. 어디일까요? 오피스텔 이름이요?
ITC 오피스텔인 것 같더라고요.
혹시 ICT 하남 오피스텔 맞을까요?
ITC. 예, 예, ICT, ITC, 예, ICT, 예,
네. 분양권을 매수해도 괜찮을지가 궁금하신 걸까요?
예, 예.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분양을 받아가지고, 뭐, 세를 좀 받을까 싶어가지고, 예.
네. 투자 목적으로요. 네, 알겠습니다.
예, 예.
바로 상담 진행할게요.
네, 안녕하세요.
예, 예. 예, 안녕하십니까.
네, 네, 고맙습니다.
최철이라고 합니다.
지금 규모를 어느 정도 크기를 보셨나요?
지금 그분들 말씀은 12.1평이랍니다.
예, 12평 정도 같으면, 아, 좀 크네요.
1.5룸, 예, 12평, 예, 예.
실평수가 12평이라는 거죠?
예, 실평수 12평, 예, 예.
네, 서울에서는 실평수 12평이면 거의 투룸으로 하거든요.
예, 예.
방 두 개 거실 하나로 가는데 얘는 방 하나 거실 하나로 뽑았으니까 좀 널찍하게 뽑았네요.
예, 조금 넓습니다.
예, 그래서 얘는 지금 매매가를 얼마 정도로 보세요?
2억 5천, 도화시벨 때 2억 5천에 분양을 하더라고요.
예, 2억 5천에 하군요.
예, 예.
지금은 시청자분님 혹시 여기 시장조사 해보셨어요? 전세가가 어느 정도 예상되는지는 아세요?
전세는 뭐 자기들 말로는 뭐 천에 한 80만, 90만 원 받겠다 그러더라고, 월세.
그거는 월세고요.
예, 전세는 거의 없답니다. 그러니까.
전세가 없대요?
예, 예.
네, 자, 잘 설명을 하셨어요. 자, 지금 시청자분님이 나한테 질문한 게 뭐냐면은, 소형 오피스텔 투자에 대해서 질문을 한 거예요.
예, 예.
맞죠?
예.
그러면 우리가 왜 그러면 소형 오피스텔이냐? 아니, 중형도 있고 대형 오피스텔도 있는데 굳이 왜 소형이냐? 그것부터 우선 정리를 하자면은, 소형 오피스텔들은 단위가 작으니까 그만큼 빨리빨리 회전이 쉽죠. 수죠.
예, 예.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방 3개 이상 되는 중형 이상의 오피스텔들은 완전히 식구가 들어가서 사는 거예요.
예.
그런 반면에 이런 1.5룸 방 하나 거실 하나나 투룸 요거는 혼자 사는 사람, 둘 사는 사람들이 대상이 된단 말이에요.
예.
그러니까 지금 집이 없는 무주택자들은 주로 1, 2인 가구가 많잖아요.
예.
그러니까 1, 2인 가구가 중심이 되는 오피스텔 투자라면, 거주가 아니라면은 소형 오피스텔 투자가 대형보다 중형보다 더 좋은 투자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모든 물건이라고 하는 것은 장점과 단점이 있는데, 이런 소형 오피스텔도 전세 가격이 쭉 올라가면은 전세 가격이 오른 만큼 매매 가격도 쭉 올라가요.
예. 예. 예, 예.
이게. 그런데 전세 수요가 없다, 이 이야기는 시세 차익도 거의 기대되기 없다, 이 말하고 똑같아요.
어,
근데 그래서 제가 방송에도 보면 저는 서울 안에, 서울 안에라고 자꾸 주장을 하는 이유가 서울 안에는 지금 전세 가격이 굉장히 강해요. 전세 가격이. 물량이 모자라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전세 가격으로서도 시세 차익이 기대될 수 있고 기타 월세 수익으로도 운영이 가능한, 최악의 경우에는 어느 쪽이든 상관이 없는 그런 쪽의 오피스텔 투자가 좀 더 유용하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지금 보신 거는 그 동네에 아마 거주를 하시든지 하니까 보신 것 같은데 큰 틀에서의 방향은 맞지만 이 물건이 지금 현재의 틀에서는 맞지가 않아요.
예. 예,
큰 틀에서 작은 오피스텔 투자는 유용하지만 그것이 전세로도 월세로도 가능한 그런 지역에 있는 좋은 물건들을 들어오는 게 맞지, 여기처럼 주거지역 단지 내에 있는 오피스텔로서 전세 수요가 없는 그런 지역에 있는 오피스텔들은 그렇게 유용한 것이 아니다. 그건 단지 월세일 따름이다. 그런데 월세보다 시세 차익이 더 많이 나는 것이 지금 서울에 있는 오피스텔이거든요.
예.
그렇다고 보면은 저는 이것보다는 서울 쪽으로 좀 검토를 하는 것이 훨씬 좋지 않겠느냐.
예.
예, 그렇게 좀 조언을 드릴게요.
예, 그러면 그게 예를 들어서 그 전세가 그 포지션이 예를 움직이는데 그 몇 프로 정도를 이제 전세 움직이는지.
네. 아, 그거는 굉장히 어려워요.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종전에 작년, 재작년까지만 하더라도 서울도 A라는 지역에 이만한 크기의 오피스텔은 매매가 얼마에서 얼마까지 사이, 이런 범주가 어느 정도 있었거든요.
아, 예, 예.
거기에 따라서 전세는 대충 얼마 정도 이런 것들이 어느 정도 있었는데 지금은 밑에는 있어도 위에는 없어요.
얼마, 예. 어,
천차만별로 돼버렸어요. 왜냐하면 땅값이 너무 올라버렸어.
예, 예.
그러니까 지금은 방향이 맞다고 무조건 사는 게 아니라 좋은 물건을 살 수 있어야 돼요. 2, 3년 전에는 아무거나 사도 지금 돈이 됐어요. 근데 지금은 아, 글쎄요. 그렇게 사서는 안 될 것 같아요.
<laughs> 예, 알겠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그렇게 좀 이해를 하셨으면 싶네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예.
예, 좀 더 뭐 구체적인 게 필요하시면은 세미나 오셔서 한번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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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예.
네.